나는 몸이 아니다. 나는 자유롭다. 나는 여전히 하느님이 창조하신 그대로이기 때문이다.
백팔십삼 과 나는 하느님의 이름과 나 자신의 이름을 부른다. 일. 하느님의 이름은 나의 유산이다. 하느님의 이름은 우리의 유일한 생각이자 말이며 우리의 마음을 차지하는 유일한 것이자 우리가 품은 유일한 소망이며 어떤 의미라도 갖는 유일한 소리이자 우리가 보기를 열망하고 우리 자신의 것이라 부르고 싶어하는 모든 것의 유일한 이름이다. 하느님의 이름은 나를 모든 악의 생각과 죄의 생각에서 구원한다. 그것은 하느님의 이름일 뿐만 아니라 나 자신의 이름이기도 하기 때문이다. 나는 몸이 아니다. 나는 자유롭다. 나는 여전히 하느님이 창조하신 그대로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이름은 완벽한 사랑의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반대쌍이 없는 완전한 사랑의 생각이며 누구도 제외되거나 예외되지 않는 동일한 사랑의 생각이며 한계 없는 충만함이 무한히 확장되는 영원한 사랑의 생각입니다. 완벽한 사랑의 생각이신 하느님이 나에 대해 품으신 생각이 바로 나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름은 이러한 완벽한 사랑의 생각이며 하나님이 나에 대해 품으신 생각으로 인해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이 확장된 나와 형제의 이름도 완벽한 사랑의 생각입니다.
하느님의 이름은 나의 유산이다. 하느님의 이름은 우리의 유일한 생각이자 말이며 우리의 마음을 차지하는 유일한 것이자 우리가 품은 유일한 소망이며 어떤 의미라도 갖는 유일한 소리이자 우리가 보기를 열망하고 우리 자신의 것이라 부르고 싶어하는 모든 것의 유일한 이름이다.
하나님의 이름은 완벽한 사랑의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이 확장된 나와 형제의 이름도 완벽한 사랑의 생각입니다. 우리는 하나의 완벽한 사랑의 생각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름인 사랑이 곧 우리의 이름입니다.
오로지 하느님의 생각들만이 진리이다. 그 생각들에서 일어나는 것은 모두 그 생각들의 정체에서 비롯되며 그것들이 비롯된 거룩한 근원만큼이나 참이다. 하느님의 마음 안에 존재하는 것에는 분리된 부분들이 없다.
그것은 영원히 하나이며 영원히 연합되어 있고 영원히 평화롭다. 하느님이 모르시는 것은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 하느님이 아시는 것은 영원토록 변함없이 존재한다. 생각은 생각을 생각한 마음만큼이나 오래 지속되기 때문이다. 하느님의 마음 안에는 끝이라는 것이 없으며 하느님의 생각들이 존재하지 않거나 변화를 겪을 수 있는 때도 없다. 하나님이라는 생각은 끝이 없는 영원이기에 확장되기만 할 뿐 생각들은 태어나지 않으며 죽을 수도 없다. 생각들은 그 창조자의 속성을 공유하며 그의 생명인 하나님이라는 생각과 떨어진 별개의 생명인 다른 생각을 갖고 있지도 않다. 따라서 하느님의 마음 안에 존재하는 것에는 분리된 부분들이 없다. 그것은 영원히 하나이며 영원히 연합되어 있고 영원히 평화롭다. 하느님의 생각들은 모든 변화 저 너머에서 영원히 빛나고 있다. 그것들은 태어나기를 기다리지 않는다. 그것들은 내가 반가이 맞아들이고 기억하기만을 기다린다. 하느님이 너에게 품으신 생각은 별과 같아서 영원한 하늘에서 변할 수 없다. 그것은 저 높이 천국에 걸려 있어서 천국 밖에 있는 자들은 그것이 거기에 있음을 알지 못한다. 하지만 그것은 영원 무궁토록 고요하고 순결하고 사랑스럽게 빛날 것이다. 그 생각이 거기에 없던 적도 없고 그 빛이 흐려지거나 덜 완벽했던 순간도 없다. 내 마음에서 하느님의 생각들은 오고 가는 듯이 보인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다만 내가 때로는 생각들을 알아차리고 때로는 그렇지 않음을 의미할 뿐이다. 기억되지 않은 생각은 너의 의식에 되돌아올 때 너에게 다시 태어난다. 하지만 내가 잊었다고 해서 그 생각이 죽었던 것은 아니다. 그 생각은 늘 있었지만 내가 알아차리지 못했을 뿐이다. 하느님이 너에게 품으신 생각은 내가 잊는다고 해서 전혀 바뀌지 않는다. 그 생각은 항상 내가 잊기 전과 정확히 똑같고 내가 기억할 때도 정확히 똑같을 것이다. 또한 내가 잊은 기간 동안에도 똑같다. 모든 우상 너머에 하느님이 너에 대해 품으신 생각이 있다. 하느님이 너에 대해 품으신 생각인 너는 세상의 소란과 공포, 여기서 꿈꾸는 탄생과 죽음의 꿈 두려움이 취할 수 있는 수많은 형상들에 전혀 영향받지 않고 아무런 방해도 없이 정확하게 늘 있던 대로 있다. 하느님이 너에 대해 품으신 그 생각인 너는 너무도 완전해서 전쟁의 소리가 전혀 근접하지 않는 고요함에 둘러싸인 채 완벽한 평화와 확신 속에 쉬고 있다. 여기에 너의 유일한 실제가 안전하게 간직되어 있다.
그것은 우상을 숭배하고 하느님을 모르는 세상에 대해 전혀 알지 못한다. 하느님이 너에 대해 품으신 생각인 너는 자신이 변함없으며 영원한 집에서 안식하고 있다는 것을 완벽히 확신하기에 자신을 창조하신 분의 마음을 결코 떠난 적이 없다. 그 생각인 너는 하느님을 안다. 그것은 마치 그 생각의 창조주가 그 생각이 거기에 있음을 아시는 것과 같다. 하느님이 너에 대해 품으신 생각이 과연 내가 있는 곳 말고 어디에 존재할 수 있겠는가? 너의 실제가 과연 너와 동떨어져서 자신이 전혀 알지도 못하는 세상에 있는 그런 것인가? 너의 바깥에는 영원한 하늘도 없고 변함없는 별도 없으며 실제도 없다. 천국의 아들의 마음은 천국에 있다. 그곳에서 아버지와 아들의 마음은 결합하여 결코 끝날 수 없는 창조를 하기 때문이다. 너는 두 실제들이 아니라 한 실제만 가졌다. 또한 너는 하나 이상을 알아차릴 수도 없다. 내가 만든 생각이라는 우상과 하느님이 너에 대해 품으신 생각 중에 단 하나만이 너의 실제다. 그러니 우상은 반드시 너의 정체를 감춘다는 것을 잊지 말라. 그것을 하느님의 마음으로부터 감추는 것이 아니라 너 자신의 마음으로부터 감춘다. 별은 여전히 빛나고 하늘은 결코 변하지 않았다. 그러나 하느님의 거룩한 아들인 너는 자신의 실제를 알아차리지 못한다. 너 자신의 뜻이 아닌 어떤 힘도 너를 안내할 만큼 충분히 강하지 않으며 충분한 자격도 없다. 이 점에 있어서 너는 하느님만큼이나 자유로우며 영원히 그렇게 남아있을 것이다. 너는 결코 영광이 아닌 어떤 것에 의해서도 묶여 있을 수 없으며 그것은 항상 자발적이다. 너를 향한 아버지의 사랑과 아버지를 향한 너의 사랑을 늘 내 마음에 간직할 수 있게 해달라고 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요청하자. 아버지는 이런 요청에 응답하지 않으신 적이 없다. 그것은 단지 아버지가 이미 뜻하신 것을 요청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진정으로 요청하는 자는 언제나 응답받는다. 아버지 앞에 다른 신을 놓지 말라. 다른 신이란 정령 없기 때문이다. 성서의 말씀 혹은 생각이 육신이 되었다 라고 쓰여 있음을 기억하라. 엄격히 말하자면 이것은 불가능하다. 생각은 분리되려는 마음의 망상에 따른 믿음에 의하지 않고서는 육신이 될 수 없다. 생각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하지만 생각은 정령 소통이며 성령의 목적에 의해 몸은 정령 소통을 위해 사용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몸에 부여할 수 있는 유일하게 자연스러운 용도다. 몸을 부자연스럽게 사용하는 것은 성령의 목적을 잊음으로써 그의 커리큘럼이 지향하는 목표를 혼동하는 것이다. 성서는 너에게 완벽할 것을, 모든 잘못을 치유할 것을, 몸을 분리된 것으로 보는 그 어떤 생각도 하지 말 것을, 그리고 나의 이름으로 모든 것을 성취할 것을 명한다. 이것은 나의 이름만은 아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이름은 공유된 정체이기 때문이다. 하느님 아들의 이름은 하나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하나인 상태를 공유하기에 너는 사랑의 과업을 이행하라는 명을 받았다. 우리의 마음이 온전한 이유는 그것들이 하나이기 때문이다. 너는 병들었을 때 나로부터 물러나고 있는 것이다. 하지만 너는 나로부터만 물러날 수는 없다. 너는 단지 너 자신과 나로부터 동시에 물러날 수만 있을 뿐이다. 하느님의 아들은 그를 위해 창조된 것인 자아인 영, 곧 완벽한 사랑의 생각과 그가 아버지의 이름으로 창조한 것인 사랑스러운 생각들을 받아들이지 않겠다고 거부함으로써 자기 자신을 하느님의 선물로부터 제외했다. 너 스스로 만든 불행을 지키려고 너를 위해 창조된 기쁨을 부정하지 말라. 하느님은 내가 만든 것을 무효화할 수단을 주셨다. 귀 기울여라. 그러면 반드시 너의 정체에 대해 배울 것이다. 하느님이 창조하지 않으신 것은 아무것도 지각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는 하느님을 부정하는 것이다. 내가 자신에게 주는 선물은 무의미하지만 너의 창조물들에게 주는 선물은 하느님의 선물을 닮았다. 그것은 하느님의 이름으로 주어지기 때문이다. 나의 이름은 하느님 아들의 이름이다. 그러니 나의 이름으로 내가 배운 것을 신뢰할 수 있는 것으로 만들어라. 영원을 기억하고 싶다면 오로지 영원한 것만 보는 법을 배워야 한다. 자신이 일시적인 것들에 사로잡히도록 허락한다면 너는 정령 시간 안에서 살고 있는 것이다. 늘 그런 듯이 너의 선택은 내가 무엇을 가치 있게 여기는지에 의해 결정된다. 시간과 영원은 서로를 부정하기에 둘 다 실제일 수는 없다. 오로지 초시간적인 것만을 실제인 것으로 받아들인다면 너는 영원을 이해하고 내 것으로 만들기 시작할 것이다. 하느님의 이름을 거듭해 불러라. 그러면 너는 하느님을 실제의 유일한 창조주로 인정하는 것이다.
너는 또한 하느님의 아들은 하느님의 일부로서 하느님의 이름으로 창조하고 있음을 인정하는 것이다. 잠잠히 앉아서 하느님의 이름으로 하여금 너의 마음을 완벽하게 사로잡고 모든 것을 포괄하는 아이디어가 되게 하라. 이 하나를 제외한 모든 생각은 잠재워라. 다른 모든 생각들에 이 아이디어로 응답하고 존재하는 모든 것과 앞으로 존재할 모든 것에는 하나의 이름만 있음을 깨닫지 못한 채 너의 생각들에 부여한 수천 개의 하찮은 이름을 하느님의 이름이 대체하는 것을 보라. 빛이 와서 내가 마침내 하느님의 뜻은 나의 것이다 라고 말했을 때 너는 너무도 엄청난 아름다움을 볼 것이며 따라서 그 빛이 너에게서 비롯된 것이 아님을 알 것이다. 너는 기쁨에 겨워 하느님의 이름으로 아름다움을 창조할 것이다. 너의 기쁨도 하느님의 기쁨처럼 갇혀 있을 수 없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이름은 완벽한 사랑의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이 확장된 나와 형제의 이름도 완벽한 사랑의 생각입니다. 우리는 하나의 완벽한 사랑의 생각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름인 사랑이 곧 우리의 이름입니다.
나로 하여금 하느님의 이름으로 들어가서 너희에게 평화를 안겨주게 하라. 그럼으로써 너희는 나에게 평화를 선사할 수 있다. 하느님의 이름으로 모든 환상을 포기하겠다는 전적인 용의를 내라. 내가 오로지 완성만을 온전히 받아들이겠다고 온전히 뜻하는 모든 관계에서 하느님이 완성되시며 그의 아들도 더불어 완성된다. 너 자신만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에 기뻐하라. 너는 너 자신에게서 나오지 않았다. 너는 정령 하느님에게서 나왔으며 하느님은 너를 위해 너의 권능과 영광을 뜻하셨다. 내가 그러기로 뜻할 때 너는 그것들을 가지고 너를 위한 하느님의 거룩한 뜻을 완벽하게 성취할 수 있다. 하느님은 내게서 당신의 선물을 거두지 않으셨지만 너는 하느님에게서 그 선물들을 거둬들였다. 하느님의 이름을 위해 그의 단 한 명의 아들도 감춰져 있게 버려두지 말자. 하느님의 이름은 곧 너의 이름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이름은 완벽한 사랑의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이 확장된 나와 형제의 이름도 완벽한 사랑의 생각입니다. 우리는 하나의 완벽한 사랑의 생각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름인 사랑이 곧 우리의 이름입니다.
기적은 다만 너의 아주 오랜 이름을 부른다. 그리고 너는 그 이름을 인식할 것이다. 진리가 너의 기억에 있기 때문이다. 바로 그 이름을 내 형제가 그 자신의 해방과 너의 해방을 위해 부른다. 천국이 하느님의 아들을 비춰주고 있다. 내가 해방될 수 있도록 그를 부정하지 말라. 너의 아주 오랜 이름은 모든 이의 이름이다. 그것은 모든 이의 이름이 너의 이름인 것과 같다. 내 형제의 이름을 불러라. 그러면 하느님이 응답하시리라. 그럴 때 너는 하느님을 부른 것이기 때문이다. 하느님은 이미 당신을 부르는 모든 이에게 응답하셨거늘 그러한 너의 부름에 응답하지 않으시겠는가? 기적은 아무것도 바꿀 수 없다. 그러나 기적은 언제나 참이었던 것이 그것을 모르는 이들에게 인식되게 할 수 있다. 그 자체가 될 수 있게 된 이 작은 진리의 선물로 인해 하느님의 아들은 자기 자신이 되고 모든 피조물은 하나로서 하느님의 이름을 자유로이 부를 수 있게 된다. 나는 완벽한 사랑의 생각이신 하느님의 이름과 나 자신의 이름을 부른다. 하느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단지 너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자신의 이름을 줌으로써 아들을 자신과 동일시한다. 아들의 형제들도 완벽한 사랑의 생각인 하느님의 이름 아들의 이름을 공유함으로써 하나의 유대관계로 연합되며 자신의 정체를 확인하기 위해 그 유대관계에 의지한다. 알지 못하는 세상에서조차 아버지의 이름은 너의 정체에 대해 일깨워준다. 비록 너는 그것을 기억하지 못했지만 말이다. 완벽한 사랑의 생각이신 하느님의 이름을 부르면 반드시 응답이 오고 완벽한 사랑의 생각이신 하느님의 이름을 말하면 너에게 기억하라고 부르는 마음 안에 반드시 메아리가 울려 퍼진다. 완벽한 사랑의 생각이신 하느님의 이름을 말하라. 그러면 너는 천사들에게 내가 서 있는 땅을 둘러싸고 날개를 펼쳐 너를 안전하게 지키면서 노래를 불러주고 너의 거룩함을 침범할 온갖 세상적인 생각에서 보호해달라고 초대하는 것이다. 하느님의 생각이 너의 작은 왕국을 둘러싸고서 안으로 들어가 불모의 땅을 비추려고 내가 세운 장벽 앞에서 기다린다. 생명이 곳곳에서 얼마나 힘차게 솟구쳐 오르는지 보라. 사막이 깊고도 푸른 고요한 정원이 되어 길을 잃고 먼지 속을 헤매는 자들을 안식하게 한다.
한때 사막이 있던 곳에 사랑이 마련해둔 피난처를 그들에게 내어주어라. 내가 반가이 맞아들이는 이들마다 너를 위해 천국에서 사랑을 가져올 것이다. 그들은 이 거룩한 장소에 한 사람씩 들어오지만 떠날 때는 들어올 때처럼 홀로 떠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가져온 사랑은 내 곁에 머물 것이듯 그들 곁에도 머물 것이다. 그 사랑의 베풀므로 너의 작은 정원은 확장되어 생명의 물을 갈망하지만 혼자서 계속 걸어가기에는 너무도 지친 모든 이에게 도달할 것이다. 너희는 머지않아 나의 이름으로 모이고 제정신을 회복할 것이다. 생명은 살아계신 하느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의 영원한 속성임을 알므로써 나는 죽은 자들을 일으켰다. 나는 기적이 사랑의 표현이기에 자연스럽다는 것을 안다. 내가 너희를 부르는 것은 너희의 응답만큼이나 자연스럽고 불가피하다. 완벽한 사랑의 생각이신 하느님의 이름은 나의 유산이다. 너의 해방을 위해 완벽한 사랑의 생각이신 하느님의 이름에 의지하라. 그러면 너에게 해방이 주어진다. 너에게는 오로지 이 기도만 필요하다. 이 기도 안에는 모든 기도가 들어있기 때문이다. 하느님의 아들이 아버지의 이름을 부를 때 말은 중요하지 않고 그 어떤 요청도 필요 없다. 완벽한 사랑의 생각인 아버지의 생각들이 아들 자신의 생각이 된다. 그는 아버지가 주셨고 지금도 주고 계시며 앞으로도 영원히 주실 모든 것을 자기 것이라고 주장한다. 이제 그는 완벽한 사랑의 생각이신 하느님의 이름을 불러 자신이 만들었다고 생각한 모든 것의 이름이 사라지게 하며 완벽한 사랑의 생각이신 하느님의 거룩한 이름을 근거로 그것들, 곧 수많은 이름을 가진 자신이 만든 생각들이 가치 없다는 판단을 내린다. 하찮은 것들은 모두 침묵한다. 이제 하찮은 소리들은 소리를 내지 않는다. 땅에 하찮은 것들도 사라졌다. 우주는 오로지 완벽한 사랑의 생각이신 자신의 아버지를 부르는 하느님의 아들로 이루어져 있다. 완벽한 사랑의 생각이신 아버지의 음성이 아버지의 거룩한 이름으로 응답한다. 소통이 모든 말을 저 멀리 초월하고 깊이나 높이 면에서 말이 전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뛰어넘는 이 영원하고 고요한 관계 안에 영원한 평화가 있다. 완벽한 사랑의 생각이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우리는 오늘 이러한 평화를 경험하고자 한다. 그리고 완벽한 사랑의 생각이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 평화가 우리에게 주어지리라. 나는 완벽한 사랑의 생각이신 하느님의 이름과 나 자신의 이름을 부른다.
완벽한 사랑의 생각이신 하느님의 이름을 거듭해 부르고 너의 자아도 불러라. 내 자아의 이름이 곧 완벽한 사랑의 생각이신 하느님의 이름이다. 하느님의 이름을 거듭해 불러라. 잠잠히 앉아서 하느님의 이름으로 하여금 너의 마음을 완벽하게 사로잡고 모든 것을 포괄하는 아이디어가 되게 하라. 이 하나를 제외한 모든 생각은 잠재워라. 하느님의 이름 외에 모든 이름은 잊어라.
하나님의 이름은 완벽한 사랑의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이 확장된 나와 형제의 이름도 완벽한 사랑의 생각입니다. 우리는 하나의 완벽한 사랑의 생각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름인 사랑이 곧 우리의 이름입니다. 하나님의 완벽한 사랑의 생각이라는 이름 외에 다른 이름은 다른 생각은 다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이름은 곧 당신의 이름입니다. 당신의 아들로 하여금 당신의 거룩한 이름을 잊지 않게 하소서. 당신의 아들로 하여금 자신의 거룩한 근원을 잊지 않게 하소서. 당신의 아들로 하여금 당신의 이름이 곧 자신의 이름임을 잊지 않게 하소서. 아버지, 우리의 이름은 곧 당신의 이름입니다. 당신의 이름 안에서 우리는 살아있는 모든 것들과 연합되어 있으며 그 유일한 창조주이신 당신과도 연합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만들어서 다른 많은 이름으로 불렀던 것은 단지 우리가 당신의 실제에 드리우려 했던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틀렸다는 사실에 기쁘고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실수를 당신께 드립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우리의 잘못이 낳은 듯한 그 모든 결과에서 사면될 수 있습니다. 그 모든 실수 대신에 우리는 당신이 주신 진리를 받아들입니다. 완벽한 사랑의 생각이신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가 구원되며 우리가 만든 것에서 해방됩니다. 완벽한 사랑의 생각이신 당신의 이름은 우리를 하나인 상태로 연합합니다. 완벽한 사랑의 생각이신 당신의 이름, 그것은 우리가 받은 유산이자 평화입니다. 아멘.
쉽고 행복한 기적수업 더 기프트.